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측백나무과, 측백나무과의 눈측백, 눈측백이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눈이라고 하면 사람의 눈 아닙니다. 사람의 눈 아니고 또 아, 겨울에 한방눈이 내렸다 할 때 그 눈도 아닙니다. 요 눈은 바로 요게 눈이라는 뜻입니다. 누워서 자라는 나무가 누워서 자라는 측백나무다. 요것이 바로 눈측백입니다. 요 눈, 눈측백은 우리나라 특산 식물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어디에도 가도 이 눈측백 만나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오직 우리나라에 어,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높은 산에 고도 칠백 미터 이상의 높은 산에 아, 산 정상, 산 꼭대기 부근에서 만날 수 있는 나무가 아, 눈측백이죠. 그래서 아주 귀한 나무입니다. 귀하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아주 부러워하는 나무가 바로 눈측백. 요 눈측백이 어떤 나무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측백은 누워서 자라는 측백나무다. 그런 뜻이죠. 누워서 자라는 측백나무다. 그래서 누워서 자라는 측백나무가 눈측백인데, 이 나무 모양을 보면 나무가 땅바닥에 거의 정말로 누워서 자랍니다. <laughs> 땅바닥에서 누워서 자라고 요 키가 이 미터 이상 자라지를 대개 못합니다. 대개 요 눈측백에 자라는 키를 보면은 키가 보통 이 미터 이하로 자란다. 높이가 흔히 이 미터 이하로 자라는데 환경이 특별한 곳, 환경이 자기 마음에 드는 곳에서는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까지 자란다고 학자들이 말을 하는데 저는 못 봤습니다. <laughs> 저는 못 봤고, 다만 아, 높이가 이 미터 정도, 그래서 거의 땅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자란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측백나무죠. 나머지는 측백나무입니다. <laughs> 측백나무고 키가 이렇게 자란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요 눈, 눈측백의 가장 큰 특징이 잎에 있습니다. 잎을 보면은 잎의 뒷면이 이렇게 하얗습니다. 아주 하얗게 보이는데, 이렇게 잎의 뒷면이 하얀 색깔로 보이기 때문에 요 잎이 바람에 날릴 때 보면은 요, 어, 잎이 바람에 흔들릴 때 보면 이렇게 가지가 휘어져서 뒷면으로 이렇게 잎이 흔들릴 때 보면 잎의 뒷면이 하얀색이다. 그래서 이 나무는 어, 바람이 많이 부는 산 꼭대기에 살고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서만 눈측백이 살고 있죠. 자생지가 보통 산 꼭대기이기 때문에 평지에서는 잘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자생지가 없는데, 이 눈측백은 우리나라의 아, 설악산이나 태백산 같은 그런 아주 높은 산, 산도 보통 산이 아니라 보통 칠백 미터, 해발 칠백 미터 이상이 되는 높은 산의 산 꼭대기 쪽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아, 낮은 곳에서는 기분 나빠서 안 삽니다. 얘들은 바람이 많이 부는 산 꼭대기 쪽에서 살고 있는데, 산 꼭대기 쪽에서 살고 있으면서 바람을 많이 받게 돼서 늘 이렇게 잎이 흔들리죠. 바람에 날리게 되는데, 날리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잎이, 아, 뒷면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데, 잎의 뒷면이 하얀색으로 보입니다. 요 초록색 잎이 요건 표면이고 요건 뒷면이 되는데, 요 초록색의 잎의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잎의 색깔이 하얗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하얀 게 뭡니까? <laughs> 요 하얀 거, 아, 밀가루 발라놓은 거 아닙니다. 밀가루 발라놓은 거 아니고, 요 하얀색은 바로, 아, 우리가 기공선이라고 하죠. 숨구멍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을, 아, 한자로는, 아, 요렇게 쓰죠. 요 측백나무의 기공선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숨구멍줄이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이렇게 기공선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숨구멍줄이라고, 숨구멍줄이라고 하는데, 아, 여기서 기자는 공기라는 뜻이고 공자는 구멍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들락날락하는 구멍이다. 사람으로 치면 콧구멍입니다. <laughs> 콧구멍. 요것이 바로 숨구멍줄인데, 요 하얀색의 숨구멍줄이 저 여기 지금 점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점점 점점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줄 모양을 이룬다. 그래서 숨구멍들이 줄을 이루고 있다 해서 이것을 숨구멍줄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어, 토종, 토종 측백나무, 자생하고 있는 요 측백나무는, 어, 키가 이렇게, 어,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로 아주 키가 높게 자라죠. 그래서 측백나무의 키는 이렇게, 어, 높이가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까지 자라는 이런 키가 큰 나무인데, 거기에 있는 잎에 있는 요 숨구멍줄은 이렇게 점점 점점이 모여서 줄을 이루기는 하지만은, 아, 희미하고 흩어져 있어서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예민하게 바라보지 않으면은 이 잎에, 요 잎에 숨구멍줄이 있는 줄 모르고 사는 사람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측백나무의 잎을 보면 이렇게 잎이 넓적하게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로, 좌우로, 좌측, 우측 할 때 좌측 우측으로 펼쳐진다 해서 그 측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측백인데, 요 측백에 좌측 우측으로 펼쳐지는 요 잎의 어, 모습을 보면 그냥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숨구멍줄이 <laughs> 보입니다. 숨구멍줄이 보이고, 어, 나무를 좋아하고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통 루페라고 하는 돋보기를 가지고 다니죠. 루페로 보면 요거 확실하게 보입니다. 확실하게 보이게 되는데, 이러한, 어, 숨구멍줄이 희미한 것이 측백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눈측백의, 어, 잎 뒷면에, 잎 뒷면의 요 색깔은 하얀색인 이유가 바로 그 숨구멍줄이 아, 많이 모여서 하얗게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숨을 쉬는 콧구멍들이 <laughs> 너무 많아서 하얗게 보인다. 그래서 잎의 뒷면을 보면 이렇게 뒷면이 하얀색으로 보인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금방, 금방 아, 이거는 눈측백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눈측백은 키가 조금 전에 이 미터 이하였으니까 우리나라의 측백나무에 비해서 이십오 미터까지 자라는 우리나라 자생하는 측백나무에 비해서 눈측백은 누워서 자라고 키가 이 미터 이하로 낮게 자란다. 그래서 이 나무는 아, 요 잎의 향기가 아주 강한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측백나무들은 잎의 향기가 아주 좋죠. 요 잎의 향기가 좋기 때문에 강한 향기가 나는데, 요 잎에서 나오는 요 향기를, 아, 잎을 짓이겨서 잎에서 나오는, 어, 기름 성분을 가지고, 그 기름 성분을 가지고 에센셜 오일을, 에센셜 오일을 추출하게 되는데, 그 오일로 비누의 향기를 내거나 화장품의 향기를 낼 때 요 에센셜, 여기에서 나오는, 잎에서 나오는 essential, essential oil로 <laughs> 에센셜 오일로 이용을 한다. 그런 특-, 아, 그런 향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측백나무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고, 눈측백의 잎에서는, 아, 측백나무보다가도 더 강한 향기를 얻을 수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부분은 우리나라의 측백나무하고 거의 비슷하지만은, 아, 우리나라의 측백나무하고, 아, 제가 말 실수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측백나무하고 비슷한 것이 아니라 요 서양 측백나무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꽃의 모양도 서양 측백나무하고 비슷한데, 우리나라의 측백나무의 꽃은 보면은 아, 뚜렷하고 예쁩니다. 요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꽃을 보면 요, 아, 수꽃 이삭하고 암꽃 이삭의 모양이 아주 예쁘고 뚜렷하게 보이는데 반해서 서양 측백나무는 그 꽃의 크기가 너무 작아서 꽃의 크기가 너무 작아서 눈에 보일 똥 말똥합니다. 그래서 수꽃 이삭의 길이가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로 요 크기가 작죠.
어, 우리나라의, 어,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어, 제법 큽니다. 제법 커서 이렇게 뚜렷하게 이, 삼, 아, 이, 삼 밀리미터 정도의 이런, 어, 꽃의 크기가 아주 큰, 좀 큰 편에 속하는 데 비해서 서양 측백나무는 너무 작아서 일, 이 밀리미터 정도로 반도 안 되는 작은 꽃차례를 가지고 있고, 아, 암꽃 이삭도 마찬가지로 아, 꽃이 작다. 요것이 바로, 바로 서양 측백나무인데, 눈 측백도 아, 서양 측백나무하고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한 모양으로 꽃차례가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수꽃 이삭의 길이가 일에서 이 밀리미터로 서양 측백나무하고 거의 같고, 암꽃 이삭은 약간 크지만은 똑같은, 어, 서양 측백나무하고 거의 같은 모양의 이러한 암꽃과 수꽃을 핀다. 그래서, 어, 꽃의 모양은 서양 측백나무하고 똑같고, 또한 열매 모양 또한 서양 측백나무하고 거의 같습니다. 거의 같아서 이 측백나무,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측백나무의 열매는 요렇게, 아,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 열매에, 아, 열매에 요 돌기, 가시 같은 돌기가 이렇게 뚜렷하게 돌기가 보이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측백나무인데, 서양 측백나무, 미국이 원산지인 이 서양 측백나무의 열매는 그러한 돌기가 없이 이러한 달걀 모양을 하고 있다 하는 이런 특징으로 서양 측백나무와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구별을 하는데, 우리나라 자생하고 있는 눈측백은 서양 측백나무하고 열매 모양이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서양 측백나무와 거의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고, 씨앗의 모습도 또한 서양 측백나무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씨앗이, 요게 요만한 씨앗이 있는데 씨앗의 가장자리에 뚜렷하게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어, 눈측백이죠. 요것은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서양 측백나무도 마찬가지죠. 서양 측백나무도 씨앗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날개를 가지고 있다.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서양 측백나무와 우리나라의 눈측백나무는 날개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어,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측백나무는 그 씨앗에 날개가 없다 하는 이런 뚜렷한 차이점으로 측백나무와 서양 측백나무와 눈측백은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